성주군은 지난 이십육 일 지역 청소년 문화공간인 성주군 청소년 문화의 집 증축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병환 성주군수, 정희용 국회의원, 지역 청소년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식전 공연, 경과보고, 시설 관람 등 다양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지역 청소년들의 정보, 문화, 예술 중심의 활동을 지원하도록 건립됐으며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, 플레이그라운드, 밴드실 등 청소년들을 위한 다양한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. 이병환 성주군수는 성주군 청소년 문화의 집이 지역 내 청소년을 위한 전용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미래를 열어갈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청소년의 꿈과 희망이 자라나는 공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